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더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, 함에서 수스 족속을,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.